그알에서 그 미대 출신의 몽타주 그리는 분이라는 거.
네네. 네네.
예, 요거 좀 알고 있었거든요. 저 그알에서도 지금 최근에 고 구하라 씨의
네네.
네.
예, 금고 도둑 사건.
네네네.
요때도 이제 그 몽타주를 이제 그리셨죠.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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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고 구하라 씨의 자택에서 금고가 도난돼 경찰이 용의자를 쫓고 있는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금고가 도난당한 시점은 14일 자정 무렵 49대를 마치고 마치 집이 비길 기다렸다는 듯 범행을 저질렀다는 겁니다.
좀 처음에 제작진이 좀 몽타주를 그려달랬을 때 좀 어떠셨습니까?
좀 난감했죠. 예. 그 스타일이 이게 영주살인 사건의 당시에 그 CCTV하고 거의 좀 흡사를 했는데 이제 눈도 이제 그 음영 처리가 됐고,
예. 예, 예.
아.
예, 그 이번 구하라 사건에서는 마스크도 쓰고 비니도 쓰고 해서 예, 예, 그래서 특정 짓기는 상당히 어렵고, 예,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거의 눈밖에 없었거든요. 눈밖에 안 보였었어요.
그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예, 그 며칠 걸렸는데요.
그렇겠죠.
CCTV를 거의 한 이틀 정도는 계속 봐서 특징점을 찾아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아.
예.
어떤 게 어떤 게 좀 있었습니까?
그 CCTV를 봤을 때 뭐 특정 지을 수 있는 건 그 사람의 어떤 신체적인 특징, 나이, 키, 몸무게 뭐 이런 보편적으로 보거든요. 저만의 오랜 이제 경력을 가지고 봤을 때는 <clears throat> 담의 그 블럭의 그 높이라든가 뭐 계산하면 비슷 나오거든요.
아. 아.
예, 이게 블럭과 블럭 사이에 이렇게 이제 그런 크기가 있기 때문에 그걸 더하게 되면 혹시 키가 좀 추정이 되고,
그래서 그 나온 키가 한 170 후반대.
예, 70, 제가 추정할 때는 한 170, 한 5 정도에서 이렇게 전후로 왔다 갔다 하는.
아.
어.
그러니까 나이는 그 보니까 이제 담 넘었을 때 날개에 이렇게 젖힘이라든가 다리 놀림.
예, 예, 예.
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 이제 관절이라든가 이런 것을 유하게 사용하지 못하니까 관절의 놀림이라든가 이게 담을 타는 어떤 그런 느낌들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60은 배제되고, 예, 50도 배제되고, 담을 타고 담을 밑에 내려갈 때는 이 아무래도 이 어깨에 이게 이제 어떤 그 유연성이 떨어져서 많이들 힘들어하죠.
아. 아. 그 느낌들. 예. 예.
네, 그런 것은 날개 젖힘이라든가 이런 거 봤을 때는 20대 후반, 30대 초반 뭐 이렇게, 예, 추정할
아. 아.
추정을.
추정을 한 거군요.
수 있죠.
아, 저는 얼굴만 이렇게 그리시는 건 줄 알았더니 전체적인 느낌을 다 보시는 거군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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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다 봐야죠. 그죠?
그래야 뭐 전체적으로 흐름이나 골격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파악할 수가 있죠.
나이로 추정하는 것은 또 하나 뭐냐면 스키니 청바지, 그다음에 비니, 그 사람이 착용했던 안경, 뭐 귀걸이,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의상, 파카를 입었는데 이게 뚱뚱하게 보이지 않다 생각할 때는 70 정도 전후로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도 들었죠. 고민했던 게 또 하나 뭐냐면은 우리가 뭔가 범행을 할 때 보면은 그 통상적인 걸로 하지 특이한 걸로 안 하거든요. 그게 뭐 야광이 들어온다든가 이런 거. 야광은 한눈에 봐도 알잖아요. 그런 거 사실 입지 않죠. 그 사람은 보니까 야광이 앞에가 들어가고 여러 가지 들어갔더라고요. 그리고 또 비니도 좀 유행되지 않는 비니, 뭐 옛날 이런 비니. 그러면 이런 결론적으로는 이런 거는 좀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거 아닌가 뭐 이런 거는 따로 범행을 하려고 구입한 게 아니고. 예. 전문 털이하면 그렇게 안 하죠. 제가 경험으로 볼 때는 전문범이라면 그 안으로 안 들어가지, 이제 현관으로 잘 안 들어가죠, 그거는. 왜냐면 현관에 들어가면 CCTV가 됐을 것이라고도 생각도 하고, 그다음에 그 CCTV 봤을 때는 번호의 터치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반복적으로 하거든요. 그게 뭔가 좀 번호가 알고 있었던 분이 아닌가, 이렇게 누구든지 의심 갈 수 있는 대목이거든요, 그게. 49제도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그분이. 따져보면은. 49제를 알고 있었다는 얘기는 누군가 정보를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지 않나 하는 의심도 한번 가보는 대목이죠, 그것도. 또 하나 뭐냐면은 그 무게가 30kg 이상일 것 같은데 금고 자체가 그거를 2층에서 가지고 현관을 통하지 않고 가지고 나와서 좀 그것도 좀 미스터리해요. 그러면은 지나가다 얘기할 수 있는데 그냥 공범이 있지 않겠냐는 생각도 해보고. 다 됐습니다.
완성된 범인의 몽타주입니다. 분석대로 갸름한 얼굴형의 소유자입니다.
지금 좀 어떻습니까? 제보가 많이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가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좀 상당히 좀 들어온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아, 야, 이거 좀 빨리 좀 그 범인이 특정이 돼서 좀 잡혔으면 좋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니 그 아까 말씀하신 이제 영주 택시기사 살인 사건, 요것도 이제 장기 미제 사건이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예.
예, 이거 몽타주도 우리 그 형사님이 그리셨다고요.
그렇습니다. 좀 뭐 유가족한테 좀 조의를 피하는 사건인데요.
요게 그 2003년에 경상북도 상주시에서 한 택시 기사님께서 이게 살해당한 채 발견된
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사건이에요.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그 과속 그 범인이 도망칠 때 과속 단속 카메라에 요게 조금 그 범인의 얼굴이
예, 예, 예.
아, 그게 단서군요.
찍혔는데 이게 이제 이 당시에 2003년도니까 CCTV 화질이 너무 이렇게
예. 화질이.
네, 맞습니다. 예, 예.
낮고 예 그래가지고
과속 단속 카메라의 모습이 찍히고만 범인.
이걸 사실 추정해갖고 몽타주를 그리기가 이것도 정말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그 논란이 좀 있었죠. 왜냐면은 카메라, 단속 카메라에 찍혔기 때문에 그 화질도 그렇고 그 우리가 그 봤을 때 음영이 뭐 수염이냐 뭐 예, 이런 논란이 상당히 많았던 건데 저는 그 얘기를 했을 때 이거는 수염이 아니고 음영이다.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어떤 그 그림자에 의해서 저는 수염이 그렇게 보이는 것뿐이다. 그래서 한 며칠 걸렸습니다. 그 부분도. 예, 예.
쉽지 않구나.
수염이 있냐 없냐 차이, 이런 차이가 지금 제가 고민을 해봤어요. 이거는 정면 사진이라 볼 수 없는 거고 측면 사진이에요. 측면. 보는 각도에 따라서 입이 커질 수도 있고 코가 커질 수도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건 착시라고 보고.
지난 8년간의 몽타주 작업 중 가장 난이도가 높았다고 합니다.
다 되었습니다. 아, 좀 완료된 건가요? 네.
진짜 이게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보고 그리는 게 아니라 뭐 찍힌 그 CCTV의 사진이나 뭐 이런 게 이제 보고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 되니까.
예. 예.
그리고 저는 몽타주가 참 신기한 게 가끔 몽타주를 토대로 해서 이제 수사를 하고 범인이 잡혔을 때 몽타주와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보고 놀랄 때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 최근에 있던 화성 연쇄살인범의 몽타주도 굉장히 흡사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맞아요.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인 이춘재가 결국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한 언론사를 통해 공개된 이춘재의 고등학교 졸업 앨범 사진입니다. 쌍꺼풀이 없는 눈과 끝으로 찢어진 눈매가 몽타주와 닮았습니다. 갸름한 얼굴과 긴 콧대, 뾰족해 보이는 턱선도 유사합니다.
그 연쇄살인범 중에 정두영이라고.